성경의 진리 베드로후서 1장 12절에서 15절. 영적인 길을 가는 것에는 영적인 세계의 멋과 아름다움과 영광스러움이 있는데 성도들은 그것을 곧 잘 잊어버린다. 그런데 어떤 사람을 보면 그것이 다시 생각난다. 그가 간 길을 나도 그렇게 가야지 하는 마음이 솟구치게 된다. 우리가 말씀을 읽고 또 읽고 해야 하는 것도 같은 이치이다. 성경을 몇 번 읽으면 어느 정도 내용을 안다. 그렇다고 더 읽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다. 계속 읽어야 하는 것은 성도들은 잘 잊어버리는 특성이 있기 때문이다. 오늘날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진리는 첫째로 완전한 복음 전파이다. 그러므로 우리의 복음 전파가 분명해야 한다. 그 다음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영과 생명이다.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사람 안에 영 휴먼 스피릿이 있다는 것을 잘 모른다. 그렇기 때문에 영적인 세계를 잘 모른다. 또 생명이 무엇인지도 모른다. 그저 생명이란 우리가 주님을 믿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다는 정도로 알 뿐이다. 그러나 그리스도께서 오늘 우리의 새 생명이 되셨다는 인식이 없다면 우리는 그 생명으로 살 수 있는 길이 없다. 또 하나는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십자가의 참뜻을 모른다는 것이다. 죄사함의 십자가는 알지만 우리의 육체를 끝내는 십자가, 우리의 자아를 끝내는 십자가는 잘 알지 못한다. 오늘 우리는 이런 십자가의 진리를 알아야 한다. 그리고 하나님의 뜻, 하나님의 목적, 하나님의 경륜, 하나님의 계획을 알아야 한다. 그러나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러한 항목들을 주의하지 않는다. 그저 이 생에서 축복받는 것만을 주의한다. 그래서 이곳저곳에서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되는가에 대해 가르친다. 그리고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려주어 젊은이들을 격려한다. 이러한 것들은 다 인본주의의 가르침들이다. 그러면 사람들은 나도 성공할 수 있겠구나 하면서 힘을 얻는다. 그리고 어떻게든 이 땅에서 성공할 생각으로 가득하다. 그들 생각에는 하나님의 계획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위한 여지가 없다. 하나님의 갈망과 뜻과 계획에는 거리가 멀다. 하나님은 이 땅에 그분의 참된 하나의 간증을 원하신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하는 것이다. 그러려면 하나님께서 성경의 모든 진리가 가감없이 통행되는 무리를 얻으셔야 한다. 우리가 모든 오늘 진리를 전하고 또 가르치고자 하는 것은 주님께서 현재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이다. 단지 아는 것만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사는 무리가 이 땅에서 일어나기를 원하는 것이다. 이러한 진리가 바로 이 시대의 진리이다.